Welcome to online worship. Thank you for worshiping together. Shalom, shalom. 여러분 건강하고 안전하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무더위를 참고 또 인내하는 팔월입니다. Be healthy August. 팔월 십팔 일 주일 예배로 나아갑니다. Let's all come and worship our living God by reciting Psalm number thirty-six. 교독문 시편 삼십육 편입니다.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Your righteousness is like the mighty mountains. Your justice is like the great deep. O Lord, you preserve both man and beast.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How priceless is your unfailing love. Both high and low among men find refuge in the shadow of your wings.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They feast on the abundance of your house. You give them drink from your river of delights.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For with you is the fountain of life. In your light we see light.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Continue your love to those who know you, your righteousness to the upright in heart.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May the foot of the proud not come against me, nor the hand of the wicked drive me away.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hymnal number two ten. Glorious things of thee are spoken. 예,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이백십 장 같이 찬송가 이백십 장 같이 찬양합니다. 시온성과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이 절. See the streams of living waters spring from eternal love.
Will supply thy sons and daughters, and all fear of want remove. Who can faint while God's river ever flows? There there's the shores Grace is like the Lord, the river never fails from age to age. 삼 절 Savior, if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Let's welcome again all youth and family members. Christ Jesus loves you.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청소년 멘토링, 또 가정 거주 후원, 결식아동 탈북민 지원 이어가고 있고 다다음 주 이제 팔월 마지막 주에 간식을 나누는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다문화 교회 다문화 선교 축구팀 또 어, 이제 선교 후원이 역시 팔월 말에 있을 예정이고 중보기도 어, 청소년 기도 제목 어, 이어서 계속 수시로 같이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Congregational Prayers, 아빠 하나님 부르고 가정과 각 예배 처소에서 대표자가 기도합니다. In Jesus' name we pray. 아멘. 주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 복음으로 남북 평화 통일, 세계 만민 구원, 평화, 경제, 재난, 분쟁 지역, 선교지 선교사님들 위해 교회 예배 회복, 유스, 학업, 청년 배우자, 직장, 생업, 가족, 친지, 부모님, 자녀, 친구, 선생님, 학교, 외국인들 위해 우리의 모든 계획과 주님 인도하심 위해서 건강하고 강건하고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여행의 안전, 질병의 치유, 환자 회복, 이단 우상 퇴치 위해서 영적인 싸움 이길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합니다. 교회, 국가, 열방을 위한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성경 읽는 예배 Bible Reading Worship today is the book of Joel. 네, 요엘서인데요. 요엘서는 짧습니다. 이제 우리가 소선지서를 하고 있는데 아, 그 다음에 이제 요엘서가 나왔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주까지 호세아를 잘 하고 이제 요엘서는 그 이 주간에 걸쳐서 하게 될 텐데 이 요엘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중요한 말씀이 바로 일 장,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나오고 특히 오늘은 금식 기도와 회개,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고 그래서 회개하자, 돌아가자, 그리고 할례는 마음에 받고 우리 마음에 외적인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아, 보면요, 음, 신명기에 이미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면서 아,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라고 이렇게 또 말씀하셨어요. 십 장 십육 장 Deuteronomy. 그리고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한 것이죠. 예, 이 외적인 할례 받은 자가 이 유대인이 아니고, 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바로 마음의 할례 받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이다, 믿는 자이다. Fasting prayer for repentance, circumcision of heart. That's the message today. 그래서 요엘서 일 장, 일 장에 보면은 바로 일 장 십사 절에 예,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예, 금식하고 예배드리고 성전으로 나와서 기도회를 갖는 거예요. 이게 기도원 가는 게 이런 것이죠. 금식 기도원 가는 것이 Declare a holy fast, call a sacred assembly, summon the elders and all who live in the land to the house of the Lord your God, and cry out to the Lord. 그렇습니다. Cry out to the Lord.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외쳐 소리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 금식 기도를 말씀하신 다음에 요엘서 이 장 십일 절에 가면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이 크고 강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거예요. 우리 앞에 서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기도로서 이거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강한 것이죠. 예, 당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The Lord thunders at the head of his army. His forces are beyond number, and mighty are those who obey his command. The day of the Lord is great. It is dreadful. Who can endure it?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이제라도 그렇습니다. 금식하고 울고 애통하면서 가슴을 치며 정말 우리가 옷을 찢고, 근데 옷을 찢는 게 아니라 마음을 찢으라고 또 나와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할례이거든요. 에, 내게로 돌아오라. Even now declares the Lord, return to me with all your heart, with fasting and weeping and mourning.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 부르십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셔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그 자비가 커셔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다. 이 말씀이 정말 요절입니다. Rend your heart and not your garments. Return to the Lord your God. For he is gracious and compassionate, slow to anger and abounding in love, and he relents from sending calamity. 그렇습니다. 이게 같은 말씀인 거예요. 우리 소선지서의 이 핵심 말씀이 하나님께서는요, 아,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리고 재앙을 내리기를 원치 아니하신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이 예배도 소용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희가 드리는 이 형식적인 예배 소용없다. 그렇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마음을 찢고 마음의 할례를 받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예배를 받으신다. Who knows, he may return and have pity and leave behind a blessing, grain offerings and drink offerings for the Lord your God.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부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Blow the trumpet in Zion, declare a holy fast, call a sacred assembly. 그렇습니다. 이렇게 금식 기도, 성회, 예배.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원 가서 예배하는 것, 우리나라의 정말 이 새벽 기도와 금식 기도원, 이것이 아주 특별한 어떻게 어, 문화적인 크리스천 문화적인 면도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성경적인 거예요. 성경적인 것이고 또 우리 부흥 시기에 우리도 기도원에 많이 부모님을 따라가고 기억이 납니다. 이 기도의 날이죠. 그리고 이 말씀이 바로 아까 이제 우리가 신명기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신명기의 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전심을 다하여 온 내 존재를 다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and O Israel, What does the Lord your God ask of you but to fear the Lord your God, to walk in all his ways, to love him, to ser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all your soul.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그렇죠? Love the, serve the Lord, love your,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your soul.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신명기에 예, 그 광야에서 예, 이제 가나안 들어가기를 앞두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당부하는 말씀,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목을 곧게 이렇게 뻣뻣하게 하나님 앞에서 예, 자만하지 말라. 예, 그, 자신을 믿지 말라. 하나님만 신뢰하라. Circumcise your hearts, therefore, and do not be stiff-necked any longer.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For the Lord your God is God of gods and Lord of lords, the great God, mighty and awesome. 그렇죠? 우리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그분께 의지하는 것이고요. 그분만 부르는 것이요. 그분만 찾는 것이고, 예, 그 앞에서 우리가 회개하고 금식하고 애통하고 예, 마음을 찢고. 그래서 로마서 이 장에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이 장 이십팔 절이죠. 이, 예, 이 육신의 할례가 그것 형식적인 것, 형식적인 예배 이것 하나님이 찾는 것이 아니시고 A man is not a Jew if he is only one outwardly, nor is circumcision merely outward and physical. 온 여기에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예, 그렇습니다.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이 율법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국에는 그 심벌, 하나의 상징이 되는 것도 할례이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No, a man is a Jew if he is one inwardly, and circumcision is circumcision of the heart, by the Spirit, not by the written code. Such a man's praise is not from man, but from God. 그렇습니다. 그, 에, 에, 그 이게 바로 어, 이 성령, 성령으로 받는 세례, 이것을 말씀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그래서 우리가 그것으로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말씀을 아, 이신칭의라고 하죠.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하는 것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이 귀한 말씀 또 다음 주에 이어서 갑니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The Lord's Prayer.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more. Amen. Hallelujah. Thank you so much for all your supports, prayers, and worshiping together. 여러분, 이제 팔월 후반부로 접어들었습니다. 예, 이제는 시원해지고 있고 더욱 말씀 읽기도 좋습니다. Thank you so much. And 우리 유스들 정말 하나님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Thank you. See you all next time. Bye bye.